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간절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또 어느덧 또 구독자분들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자, 옛날 그 개미핥기 유행어 한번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함 도와주십시오. 자, 반도체 오늘 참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줬던 섹터였는데요. 반도체 분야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시는 이 열다섯 종목이 제가 연휴 기간 동안 마지막으로 브리핑해 드렸던 이 열다섯 종목이었고요. 오늘의 대장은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였죠. 현대 관련 기사가 뜨면서 뭐 기관 쪽에서도 많이 물량이 나왔고요. 쓸어 담으면서 뭐 고점을 만들었고, 저희 투자자분들께서는 아마 미리 들어가신 분들 그렇게 많지 않으셨기 때문에 수익률이 그렇게 크게 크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내일 장 시초가 잘 보시고 최대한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기를 기도하고요. 뭐 너무 길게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반도체 지금 불고 있는 이 파운드리나 차량용 흐름으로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파운드리 대장은 에이디칩스고요. 차량용 대장은 아이에이입니다. 뭐 여러 가지 업체가 많잖아요. 파운드리를 직접 하고 있는 디비하이텍도 있고, 뭐 후공정 패키지나 뭐 장비를 대고 있는 회사도 있고, 뭐 솔브레인처럼 워낙에 강소기업이고 소부장을 책임지고 있는 회사도 있는데요. 다 나름대로 일장일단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차량용 반도체의 정점은 아이에이, 그리고 파운드리의 정점은 에이디칩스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그나마 좀 길게 볼 수 있는 종목은 아이에이, 길게 보지 마시고요. 단기 이슈로 대응하시는 종목은 에이디칩스입니다. 자, 하나씩 한번 볼게요. 디비하이텍 이 퍼센트 정도 뭐 꾸준한 흐름이고요. 네패스는 살짝 아쉬웠고요. 어, 솔브레인은 어, 훌륭했네요. 사 퍼센트 정도면 감사합니다죠. 한미반도체는 보합, SFA반도체는 아시다시피 음, 윗꼬리가 길게 달렸죠. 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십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아, 글자 그대로 다 발라먹고 뼈만 남았죠. 음, 그리고 테스나, 테스나도 보합이고요. 테스나는 마찬가지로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가 반도체 시장 자체가 다 밀렸기 때문에 다시 원점 되돌림.
뭐 특별하게 흐름 나온 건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그룹이고요. 워낙에 탄탄한 뭐 반도체가 됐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됐든 탄탄한 회사이기 때문에 어제도 오늘도 어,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꾸준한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러니까 좀 약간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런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종목도 장기적으로 좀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배신의 종목 시그네틱스, 어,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마치 거의 장 시작 전, 장 시작 전에는 진짜 상한가 찍을 것처럼 호가를 보여주다가 글자 그대로 뒤통수를 친, 심지어 뭐 어제, 어제 종가조차도 한참 밀리면서 끝난, 글자 그대로 뭐 어제 일 등주가 오늘은 공갈빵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제가 음, 시그네틱스를 대장주로 생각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음, 코아시아도 음, 삼성 파운드리 디자인 분야의 파트너로 등재된 회사고요. 육 퍼센트의 괜찮은 흐름이 나왔고요. 칩스앤미디어가 텔레칩스하고 같은 뭐 계열사고 오늘 시장에서는 대장이었죠. 제주 반도체도 아쉬운 흐름. 그리고 나머지 이제 아래쪽에 제가 언급해드리지 않았던 회사들도 다들 괜찮은 흐름이었고요. 이렇게 반도체가 음, 오늘은 조금 정강 후약, 글자 그대로 힘이 뒤로 가면서 빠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뭐 굳이 분석해 본다면은 기대했던 속보가 오늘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나온 거고, 생각보다 기관들이 어제 많이 들어왔다가 오늘 그대로 다 빠져나갔죠. 음, 네이버 화면 가갖고 잠시 설명드려 볼게요. 음, 네이버 화면 가시면은 음, 이 전체 시장 자체가 오늘 마치 삼천이백 선을 뚫을 것처럼 하다가 쭉 빠져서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그나마 코스피는 그래도 살짝 상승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음, 코스닥은 글자 그대로 나락으로 갔죠. 제가 많이 투자하는 종목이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티에프 상품인데 오늘도 만약에 들어갔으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체들이 상승이 나왔다가 그 상승폭을 다 반납하고 나락으로 갔던 그런 모습이었고요. 제가 어제도 설 연휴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이 나신다면은 수익이 나신다면 그 수익을 즐기지 마시고요. 계좌에 빨간불이 찍혀 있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계좌에 빨간불이 찍혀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 그 빨간불을 수익으로 바꾸셔서 실현 손익으로 바꾸셔야지 내 돈인 겁니다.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고 글피도 가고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주면 좋지만 그게 아니라 상승이 꺾인다면은 스스로 원칙을 세우셔서 뭐 이 퍼센트가 됐든 삼 퍼센트가 됐든 고점에서 일정 수익 이상 꺾이면은 그냥 정리하세요. 일단 익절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관망하시고 저점을 다시 잡아서 다시 진입하시는 이런 마인드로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리는 게 저 새로미의 매매법이고요. 어제 댓글이 좀 황당한 댓글이 달린 거 한번 보고 갈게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뭐 여러 가지 댓글이 하루에도 수십 개가 달리는데요. 자, 박진이란 분이 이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누구나 알 수 있는 내용 읽어주시는 곳인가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굳이 제 영상을 볼 이유가 없는 거죠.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을 읽어주는 제가 무슨 앵무새인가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제 영상을 이, 읽어보시는 것 자체가 제가 댓글 달아드린 것처럼 댓글, 제가 달아드린 댓글이 안 보이네요. 제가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제가 달아드린 댓글처럼 아무 의미가 없고 시간 낭비만 하시는 거죠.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전혀 도움 안 되실 테니까 굳이 시간 버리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 안 보시고 성공 투자 하시면 되시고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해 드리는 그 투자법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시고 아, 이렇게 투자를 해볼 수도 있구나 라고 접근해 보시기 바라고요. 음, 저는 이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시장에 많이 알려져 있는 매매법은 아니고 조금 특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종목을 설명할 때도 아니면 제가 주린이 시리즈로 이렇게 투자 마인드를 가지시고 이런 투자 원칙을 세우시고 이렇게 투자 기법을 마-, 만들어 보시라고 이야기할 때도 항상 설명을 드립니다. 단기 투자지만 장기 투자처럼 어떤 종목을 공부하시고 배우셨다면은 그 종목에서 승부를 보시는데 그냥 던져놓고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 꾸준히 관리해주고 꾸준히 대응하면서 계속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러는 거죠. 그리고 개, 개미들이 종목을 많이 알 필요도 없고요. 포트폴리오를 뭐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가져가실 필요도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많아봐야 한 개나 두 개인 거죠.
자, 우리들이 얼마나 대단한 지식이 있고 얼마나 대단한 정보력이 있다고 종목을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주식 투자, 주식 투자를 한다는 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많아야 한 개나 두 개입니다. 그 한 개나 두 개를 계속 대응을 해주는 거죠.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 나름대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를 하셔서 들어갈 전략을 짜시고 들어가시고 다시 들어가셔갖고 상승이 나온다면은 익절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고, 그게 아니고 하락이 나온다면은 어느 선까지 보다가 손절할지를 전략을 세우시고 들어가시고 전략적으로 대응하셔야지 시장에서 이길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를 계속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계속 꾸준하게 수익을 올리는 영상 찍고 뭐 종목 분석하는 영상도 올려드리고요. 음, 여러 가지로 투자 기법이 됐든 여러 가지로 투자 마인드나 투자 원칙이 됐든 이런 영상을 만들어 갈 거고요. 그 외에 제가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살짝 살짝 영상을 찍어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어쨌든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시는 분들은 영상을 찾아보시면은 제가 어떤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지 음, 홍보하고 있는 영상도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도 한번 보시고요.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시장 또 뭐 반도체 쪽 이야기 나눠봤고요. 다른 영상으로 또 반갑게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뿌잉뿌잉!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